안녕하세요. 난사랑케입니다. 스파트필름이 이렇게 자그마한 것 세 가지를 잘라 삽목해서 이렇게 작은 페드병에 이렇게 꼽아 놨습니다. 그랬는데 물을 한 번도 새 걸로 안 갈아줘도 이렇게 물이 썩지도 않고 뿌리를 내리면서 요 페드병에다가 딱 뿌리를 붙이고 물이 다 없어지면 한 번 채워줬습니다. 지금 2달이 넘었는데 이렇게 뿌리가 병에 이렇게 붙어서 아주 자리를 딱 잡고 물이 썩지도 않아요. 그래서 이렇게 작은 또 작품이 되었습니다. 너무 예뻐요. 이 꽃은 화이트 대륜인데 상태가 안 좋아서 꽃대를 잘라서 이렇게 봉오리를 페드병 물속에 그냥 담궈 줬습니다. 그랬더니 이렇게 피고 있어요. 이 호접란들은 애지간하면 이렇게 물속에서도 이렇게 꽃봉오리를 피운답니다. 다른 꽃들은 좀 피우기가 힘든데 이 호접란은 이렇게 꽃을 매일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피워주는 모습 이렇게 담아봤습니다. 그리고 이렇게 하나하나 자세히 옆에서 벌어지는 모습도 보면은 너무 신기하죠? 거의 한 일주일 걸릴 것 같아요. 이렇게 피는 모습이 그때마다 아침마다 이렇게 한 번씩 찍어서 사진을 찍어 놔 봤습니다. 화이트 대륜이라 꽃이 크고 아주 예뻐요. 처음에는 약간 그린색으로 이렇게 피다가 나중에 다 피면 이렇게 화이트 색으로 변해요. 이렇게 처음에는 이렇게 약간 그린이죠. 이렇게 벌어지고 이렇게 입술이 이렇게 수염이 달린 것처럼 보이네요. 이렇게 많이 또 벌어졌습니다.
이렇게 꽃 피는 모습 보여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 행복한.